여기가 대한민국 송어 육십 주년 원조 원복 송어 양식장입니다. 금년도 육십 주년을 기반으로 향후 백 년을 미래로 국민 건강 먹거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전국 국민 여러분들 많은 애용을 부탁드립니다.
평창원 복송어 양식장은 국민 먹거리 생산 양식 분야인 대한민국 송어 육십 년 역사 원조의 기반 위에 미래 백 년 먹거리를 향한 연구개발로 영양과 면역력을 동시 충족시키는 천연조미료인 송어차가버섯액젓을 출시하였습니다. 해발 천이백오십육 고지 평창 청옥산 자락 육백마지기 주변에 하늘이 내려주는 눈과 비 이슬을 수백 수천 년간 머금고 청정 일급수 용천수가 솟아 흘러내려주기 때문에 창리천변 송어길 주변은 송어양식의 천혜의 환경입니다. 청정 일급수에서만 사는 송어는 디에이치에이 등 영양이 풍부한 어종이고 청정 차가버섯은 면역력 향상에 좋다고 널리 알려졌습니다. 널리 애용 바랍니다. 한식은 물론 세계 각국의 다양한 요리와 싱싱야채 무침, 횟감과 육류찜과 구이 등에 첨가시켜 드시면 더 한층 높은 품격의 깊은 요리와 식품 본래의 맛을 한층 더 돋워줍니다. 고객님, 국민은 하늘입니다. 하늘이 내려준 송어를 다시 하늘인 소비자 국민들께 온전한 건강식품을 만들어 올려드리겠습니다. 평창원 복송어는 대한민국 송어원조 육십 년 역사를 기반으로 새로운 미래 백 년 먹거리 금자탑을 세우기 위해 더욱 연구개발에 노력할 것입니다. 늘 성원해주시는 고객님들께 깊은 고마움과 감사함을 항상 전해 올립니다.
대한민국 소비자 여러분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